같은 물병이 있는데요. 시간당 일정한 물을 넣어줍니다. 물은 일정한 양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주입이 되고 있고요. 다음 경과 시간에 따른 X는 경과 시간이고요. 경과 시간에 따른, 그러니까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요. Y는 높이입니다. 물의 높이를 Y라고 했어요. 라고 할 때 그 변화, X에 따른 Y의 변화를 옳게 나타낸 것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밑에가 더 뚱뚱하기 때문에 처음엔 높이가 그렇게 쉽게 올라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물이 천천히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물의 높이가 빨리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떤 높이가 있을 텐데 뭐 10cm, 20cm, 30cm 이렇게 처음에는 왜 이렇게 안 높아지지? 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급격하게 높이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물이 금방 올라가지 않겠어요? 처음에는 잘 안 차는 것 같다가 왜 이렇게 안 차지? 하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어느 순간 쭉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처음엔 높이가 더 점점 안 높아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훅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